재밌게 놀다 와. 반대편이랑은 살짝 지금 상황이 다릅니다. 좀 전에 반대편 작업하면서 사진을 찍고 왔는데, 얘는 일명 베어링 사라라고 하는데요. 베어링 케이스예요. 베어링 케이스가 지금 같이 빠져나왔죠? 이렇게요. 원래는 저쪽은 베어링 케이스가 여기 박혀 있었어요. 박혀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보통 빠루라고 하죠. 이런 걸 이용해서 넣고서 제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베어링 툴을 이용해서 안쪽에서 이렇게 벌려가지고 당기는 걸 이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현재는 그냥 이렇게 나왔으니까 thank you죠. 이쪽은 우선 이거는 방금 얘를 뺄 때 샌 거고요.
아, 세안의 모조. 어.
휠실린더 쪽이 퍼지진 않았고 이렇게 아 찢어졌구나. 일단 얘는 브레이크 라이닝을 먼저 작업을 할 거예요. 이쪽은 오일이 새지 않아서 멀쩡하죠. 반대편은 오일이 샜던 부분입니다. 일단 이 차는 현재 운전석 뒷좌석이, 운전석 뒤쪽 브레이크가 지금 오일이 누유 때문에 이렇게 슈가 오염이 된 상태고요. 이쪽은 멀쩡하지만 다 상관계로 교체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요거를 먼저 빼야 됩니다. 브레이크 슈 라이닝을 잡고 있는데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구십 도로. 얘도 구십 도로 돌리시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그 다음에 밑에 쪽을 벌리고 위쪽도 벌려서 빼야 되는데, 오. 자, 우선 휠 실린더가 계속 튀어나와서 이렇게 고정을 해 놓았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케이블을 분리를 해야 됩니다. 그대로 놓고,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되게 복잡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기존 품을 그대로 놓으시고요. 새 거 갖다 놓고 모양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요. 원래 파츠 클리너로 싹 다 세척하고서 그 다음에 구리스칠 다시 해주고 싶은데 그건 좀 많이 오버한 것 같고요. 살짝 구리스 발라서 이렇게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달려있는 얘들 빼야 됩니다. 여기에 클립으로 되어 있고요. 클립 이렇게 뽑아주시면 돼요. 이쪽도 클립으로 되어 있고, 어, 이렇게 빼고, 뒤쪽에 보시면은 얘는 이렇게 스프링이 되어 있어요. 장치가 그대로 빼고 스프링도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자, 가능하면 여기에 오일 묻은 손으로 만지지 않도록 하는 게 좋은데요. 내렸습니다. 살짝 구리스 발라서 이렇게 넣어주고 다시 클립도 제자리에 넣어줍니다. 저는 지금 이거 긴 거 쓰고 있는데 그냥 라디오 펜치 쓰셔도 돼요. 이거는 라디오 펜치 좀 긴 버전인데요. 다른 차 브레이크 작업할 때 유용해서 그냥 이걸로 쓰고 있을 뿐이에요. 움직이는 작동 부위에 구리스를 다 이렇게 발라주면 좋기는 합니다. 네. 말씀, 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친구를 오래 유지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laughs> 작업 중입니다. 자, 다시 여기도 클립을 다시 끼워줍니다. 어? 아, 이거 스프링. 여기 구멍이 있어요. 구멍에 걸고 좀 독특한 방식으로 끼워주는데 이렇게 숙여서 걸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작동하는 애예요. 이쪽이었나?
와, 이거 가끔 되게 헷갈리네. 음, 맞구나. 이거 가끔 저도 되게 헷갈리는데요. 여기 지금 홈 같은 게 있어요. 그게 이 친구를 돌려줍니다. 이게 스타휠이라고 하는 건데 브레이크 간격 조절 장치예요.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얘가 이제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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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역할을 해서 지금 이렇게 해서 간격을 벌린다거나 좁힌다거나 할 수가 있죠. 보통 그냥 이렇게 좁게 해놓으면은 작동하면서 지가 이렇게 간격을 벌려요. 이렇게 방향 맞춰서, 이게 조립할 때마다 매번 헷갈리는데 오른쪽이 위가 맞구나. 어! 뭐 얼추 조립 완료됐습니다. 보시면 여기 포인트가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셋가 있는데요. 여기가 브레이크 슈하고 만나는 부분이에요. 여기에다가 그리스 발라주면은 좋아요. 그러니까 그리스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일반 그리스 쓰시면 안 되고요. 고열 그리스 쓰셔야 돼요. 지금 저는 이거 안 가져와서 빌려왔는데, 얘 같은 경우도 하이렉스 고속 베어링용 그리스죠. 보시면은 고온, 고속, 고하중이에요. 야, 이런 거 쓰셔야지. 일반 그리스 쓰시면은 다 녹아가지고 브레이크 그 슈 같은 데 다 묻어나요. 예전에 제가 차를 공업사에 맡겼는데요. 일반 그리스를 써가지고 베어링이 완전 다 분해돼 버렸어요. 그리스가 녹아가지고 다 흘러내리면서 디스크 같은 데서 다 커지고 베어링이 다 말라버리니까 베어링이 이제 고장나더라고요. 그리스 살짝 발라주고, 요거 사이드 브레이크 케이블이에요. 이제 조립해서 아! 그냥 못됐습니다. 아. 자, 요래 조립을 해주고, 어, 아, 아, 씨. 새끼야. 어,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 자, 이제 아씨, 지금 보이시죠? 넣어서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됐습니다. 사이드 케이블도 됐고, 요 스프링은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자, 브레이크 쪽은 조립 완료됐어요. 스타일도 얘가 원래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왜 스타휠이 자꾸 이 거리에서 벗어나는지 모르겠네. 아, 여기를 거꾸로 조립했네. 스타휠이 눌려야 되는데. 아, 자, 이쪽만 이렇게 해서 빼내고요. 아, 진짜 아름답다. 됐네요. 조립하실 때 이 얇은 쪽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얇은 쪽이 나와요. 그래서 이쪽으로 얘를 밀어주게 돼 있는데 제가 거꾸로 했어요, 실수. 다시 원래처럼 조립할게요. 자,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고요. 여기 이제 좀 뭐라 해야죠? 가느다란 부분이 밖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원래 지금 이 간격 조절 장치인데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자기가 이 스타휠을 돌리면서 간격을 자동적으로 조절하게 돼 있어요. 자, 현재 상태에서는 베어링 교체할 필요가 딱히 없어요. 근데 반대쪽 교체했는데 이쪽만 안 해주면은 좀 그렇잖아요. 양쪽 다 똑같은 게 좋으니까. 그래서 베어링 교체를 그냥 양쪽 다 동시에 같이 하려고 합니다. 근데 얘가 쩔어가지고 안 풀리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돌아갈 생각을 안 하죠. 이번에 새로 샀습니다. 십 년 넘게 동고동락한 드레멜이 죽어가지고 속도 조절도 자유롭게 됐고, 원래도 됐는데요. 좀 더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스위치가 따로 달려 있고요. 지금 드레멜로 갈아내면은 유격이 조금 생기고 얘 자체가 마찰열 때문에 뜨거워지거든요.
아, 늘어나는구나.
그래서 <laughs> 그래서 풀릴 가능성이 좀 더 높아져요.
영상에는 안 찍혔는데 방금 이렇게 쪼개졌어요. 양쪽을 다 잘랐습니다. 이거 그냥 돌려볼까도 했는데 돌리면서 이쪽이 파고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다 썰어버렸고요. 아니 뭐 이렇게 상태가 이상해요. 잘렸고요. 그 다음 이 친구 이거 베어링 겉부분, 보통 베어링 사라라고 합니다. 이거를 접시가 일본말로 사라죠. 접시 모양이라서 사라라고 하는 것 같고요. 처음에 저도 이거 할 때 베어링 사라라고 해서 뭔지는 몰랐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부셔서 뺄 수 있는데 문제가 이 안쪽 베어링 안쪽 여기랑 잡아주는 부분이 쩔어서 얘도 잘 안 빠져요. 이것도 베어링 빼는 툴이 있고 막 그런데요. 사실 이렇게 해서 부셔버리면 작업이 아무래도 빠르니까 부속을 사놓은 다음에 저는 그냥 부셔버리는 편이에요. 자, 그 다음에 외측 리데나 오일씰이라고 하죠. 이거 빼고 싶은데 얘도 안 빠질 거예요. 요거를 빼내야 됩니다. 지금 움직이죠? 딸꾹딸꾹 하죠? 얘가 지금 틈이 벌어진 거예요. 깨지면서. 보시면은 깨졌죠? 안쪽이. 자, 이렇게 하면 여기에 축에 상처도 안 남아요. 요거는 이제 냅뒀다가 조금 있다가 조립할 때 써야 돼서요. 살짝만 틈을 더 벌려 놓을게요. 그리고 오일씰, 요 리데나도 분리해주고, 요런 거 닦아낼 때는 파츠 클리너라고 하는 게 있으면 좋기는 한데 제가 진짜 많이 쓰는 거거든요. 정비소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근데 그게 없다면은 이렇게 더블유디를 이용해서도 얘가 닦여 나갑니다. 옛날에는 더블유디가 만능이었는데 더블유디 같은 경우는 구리스를 녹여요. 사포로 살짝 갈아냈어요. 자, 제일 먼저 오일씰 한 번이고요.
그리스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요. 왠지 여기 이렇게 빈 공간 속 채우면 재밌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채워주는 편이에요. 재밌어서. 이제 베어링을 넣어줘야 됩니다. 베어링에는 아주 약간의 구리스만 발라져 있고 실제로 이렇게 다 구멍, 구멍이 나 있어요. 여기다가 구리스를 넣어줘야 되는데, 어, 예전에 한참 이제 이 차를 타고 다닐 때는 요 구리스, 휠베어링 구리스 채우는 툴이 있었어요. 지금 집에는 두고 왔는데, 어, 그때 정말 제가 많이 쓰던 표현이 처발처발이었죠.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눌러 넣어줘도 되고요. 어, 아마 대부분 이거 작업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다가 구리스를 잔뜩 쌓아놓고서 베어링 이렇게 탁탁탁탁 때리죠. 뭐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은 한 대분 작업하고 나니까 손바닥에 그 멍이 생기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저는 최대한 밀어 넣어주고, 전륜이랑 다르게 후륜 같은 경우는 디퍼런셜 오일이 여기에도 어느 정도 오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큰 신경을 쓰실 일은 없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디퍼런셜 오일이 일로 많이 오지는 않아요. 안에 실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꾹꾹 눌러서 속을 다 채워줘야 돼요. 그리스를 많이 안 채워 놓으면은 베어링 수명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일반 구리스 쓰시면 안 되고 휠 베어링 전용 구리스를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휠 베어링 같은 경우는 고속으로 회전도 하면서 어, 고온 고압에 노출되거든요. 그래서 일반 구리스 쓰시면은 다 녹아서 증발하고요. 나중에 베어링 파손으로 인해서 타이어가 빠질 수도 있어요. 뭐 대충 이렇게 넣어줬으면은 뿅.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쉽게 안 들어가져요. 이렇게 쉽게 안 들어가는 경우에는 아까 제가 썼던 이 녀석 있죠? 이 고품을 활용해야 됩니다. 베어링 같은 경우는 충격이 약해서 그냥 망치로 막 때리면 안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기를 이제 망치로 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완전히 들어갔으면 요걸 빼주고, 다음 요 부속 방향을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 홈은 이쪽에 이제 여기도 홈이 있어요. 여기 맞춰 끼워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친구 확실히 아까 드레멜로 자른 다음에 푸는 과정에서 한쪽이 파고 들어갔나 봐요. 진짜 빡빡하게 도네. 아, 자, 완료. 참고로 이쪽은 내측 오일씰 상태가 괜찮아서 교체 안 할 거고요. 아, 자, 끼웠으면 다시 얘를 풀어서 조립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 너트를 조립하면 바로 끼워집니다. 그리고 새어나온 오일들, 아까처럼 만약에 이게 오일이 흘러나왔다면은 브레이크 슈를 적시면서 이 드럼도 오염이 좀 됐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사포로 이렇게 오염된 부분을 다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 닦아주면 되고, 어우, 너무 벌어졌네. 브레이크 간격도 조절을 해서 얘를 넣고요. 아씨, 무거워.
어? 아, 아까 이거 실수로 빼버려가지고 올리지도 내리지도 못해요. 지금 얘 돌리면은 풀리긴 할 것 같은데 문제가 <laughs> 그러면 여기 위에 걸려서 또 안 내려오고, 지금 보니까 이분의 일 밀리미터 소켓이랑 이게 사이즈가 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꽂고 한번 돌려볼 거예요. 샤다하다 이런 건 처음이네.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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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와.